슬라이스 많이 나는 분들 끈으로 막 묶어갖고 딱 붙여갖고 막 이렇게 치고 막 많이 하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보면은 헤드 스피드가 있고 볼 스피드가 있잖아요. 몸 스피드는 없어요. 근데 다들 몸 스피드만 빨리 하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늦는 거야. 어드레스 질문들 굉장히 많이 하세요. 그립을 잡긴 잡았는데 가끔은 멀고 가끔은 가깝고 이 위치대로 그립을 잡으셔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일단 공 놓고 그립 안 풀잖아요.
예.
그러니까 계속 바뀌는 거예요.
항상 이렇게 찍잖아요.
네.
그 다음에 제가 궁금했던 거는 이렇게 오잖아요.
네.
그 이게 다 풀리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지.
목표를 멀리 보니까 풀리는 거예요.
저번 시간에 골프의 기초, 어드레스부터 다시 배웠잖아요. 이번엔 빠코의 고질병이었던 연습을 또 안 하면 다시 돌아오는 슬라이스에 대해서 프로님께서 다시 알려주신다고 하는데,
고질병이라고 하기에는 몇 번 고쳐지지 않았나요? 난치병으로 바꿉시다.
아, 난치병, 난치병.
난치병. 고질병, 난치병. 슬라이스가 왜 나는지, 그리고 슬라이스를 어떻게 하면 안 치고 똑바로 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배워볼 텐데 자기소개 한번.
네. 네. 아, 네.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KLPGA 프로골퍼 홍주연이고요. 유튜브 마이쭈리쭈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와. 사실 많은 분들이 훅이 나는 경우보다 슬라이스가 나는 경우가 사실 조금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진짜 마지막으로 드라이버 슬라이스를 한번 잡아보자.
완전 훅 치셔도 괜찮으시겠어요?
훅 괜찮아요. 근데 슬라이스는 정말 안 나고 싶은, 저희가 오늘 좀 어떤 부분을 좀 집중해서 제가 한번 배워보면 될까요?
슬라이스. 슬라이스가 왜 나는지에 대해서 제가 일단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슬라이스 나는 이유는 제가 봤을 때 거의 공통적으로 한 가지다.
오케이.
뭐
한 가지만 알면 해결된다.
거의 얼추 된다. 얼추 해결된다.
<laughs> 알려주면 쉽다.
네. 네, 쉽다.
알겠습니다. 제가 너무너무 궁금한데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몸 더 안 풀어도 되겠는데?
오, 오, 나이스 샷.
Good, good, good.
괜찮나요, 지금?
네, 한 개만 더 쳐볼게요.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저는 드로우 순이어가지고.
드로우 스윙. 그럼 지금 보여주신 이 드로우를 어떻게 하면 칠 수 있는지, 그리고 이제 골린이분들의 한 가지의 슬라이스의 고질병이 뭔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제가 레슨하고 있는 이제 모든 분들을 보면은 대부분이 슬라이스세요. 근데 그냥 단순하게 내가 왜 슬라이스가 나는가 라고 하면 공이 열려놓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이게 열려 맞는다고 프로님은 얘기해줘요. 근데 나는 안 열려 치고 싶은데 열려 맞아. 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마추어 분들이 스윙하실 때 보면은 겨드랑이랑 여기가 딱 붙어 있어요.
네.
딱 붙어서 돌 때 계속 같이 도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올라가면서 열려요. 모션을 해보시면 여기가 붙은 상태에서 회전하게 되면 열려오거든요. 제가 생각하는 골프의 상체 하체는 겨드랑이 위가 상체고요.
오히려 위가 상태다.
네, 네, 여기가 상체고 나머지가 하체예요.
네.
그래서 여기 상하체 분리가 잘 돼야 채 컨트롤이 잘 되는데 상체 하체라고 생각하니까 이거를 쫙 붙여 다녀. 근데 내가 만약에 모기를 잡아. 겨드랑이 딱 붙인 상태에서 모기를 잡으면 불편하죠.
그쵸, 그쵸, 그쵸.
근데 내가 그냥 편하게 탁 잡으면 힘이 써질 텐데 이걸 탁 붙여놓고 쓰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제가 네.
이거 되게 신선하다. 신선한 접근 방법입니다.
그래서 저는 율동같이 회원님들한테 레슨할 때 이런 거 좀 잘해라.
알려주세요. 네.
이런 걸 좀 잘하면 백스윙이든 팔로스루든 여기가 좀 편하게 들어줘야 되는데 이걸 자꾸 붙여서만 다니다 보니까 헤드가 그냥 늦게 오는 거예요. 늦게.
이거 되게 일리가 있는 게 슬라이스 많이 나는 분들 끈으로 막 묶어갖고 딱 붙여갖고 막 이렇게 치고 막 많이 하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근데 오히려 어느 정도의 메커니즘은 그게 맞는 부분도 있겠지만 이 상체를 어깨 부분을 좀 잘 써야 된다.
네. 그렇죠. 그렇죠. 어깨부를 잘 써야죠. 그래서 보면은 헤드 스피드가 있고 볼 스피드가 있잖아요. 몸 스피드는 없어요. 근데 다들 몸 스피드만 빨리 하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늦는 거야. 하체는 사실 골프를 멀리 치게 도와주는 친구지 하체가 주가 되면 안 되는데 많은 분들이 지면 반력 뭐부터 해가지고 너무 여기에 집중이 돼 있어요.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오히려 프로들은 팔의 느낌이란 말이에요. 공을 헤드로 치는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여기 감각이 조금 더 편해야 되는데 첫 홀에 다 가면 빈스윙 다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냥 냅다 그냥 세게 세게만 휘두르려고. 그럼 결국 헤드가 늦죠. 그래서 저는 볼 때마다 아, 저분도 슬라이스.
그럼 어떻게 하면 이 분리를 어떻게 해야 더 느끼기 쉬울까요?
느낌을, 이 수직 느낌을 많이 주는 거를 좀 추천드려요. 내가 팔은 수직, 몸은 평행. 이게 합쳐져서 45도인 거거든요. 반대도 똑같이. 근데 이거를 분리를 못 시키고 얘가 딱 붙여서 다니다 보니까 늦는 거예요. 네.
일리 있다, 일리 있다.
네. 그래서 사실 구분 동작으로 저는 좀 보는 게 제일 중요하게 이제 두 개 알려드릴 건데, 구분 동작으로 보면 일단 백스윙을 갔다.
일리 있어, 일리 있어. 네.
백스윙을 갔는데 다운스윙 때 이걸 겨드랑이에 붙여서 하면 올라가죠. 그래서 느낌에 내렸을 때 어드레스 느낌으로 어깨가 내려줘야 되는 거예요.
야구스윙, 야구스윙.
그래서 약간 느낌이 내리듯이 와주면 돼요. 근데 이게 자꾸 분리가 안 되고 붙인 상태에서 같이 오니까 열린다는 말이에요.
이런 느낌 그대로 가면 몸만 쓰고 팔이나 헤드가 따라오지 못하는 그런 고질적인 문제점이 다들 갖고 있는데 그걸 좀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깨를 조금 분리할 줄 알아야 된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분리되지 않는 스윙과 분리되는 스윙을 한 번만 나올 텐데.
네. 약간 아마추어 분들 느낌을 제가 쳐볼게요.
네.
이게 제가 이거 딱 붙이려고 노력을 했는데, 네, 네.
이거. 네네네네. 말려, 이런 느낌.
이게 딱 붙어 있으면은 제한이 있다 보니까 헤드가 안 와요, 헤드가. 그래서 열려만 맞는 거예요.
그러네.
반대로 이제 겨드랑이 좀 떼면, 네.
분리가 되는 스윙. 분리가 확실히 되네.
네. 네. 보이죠?
확실히 되고 훅 들어오네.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다운스윙 할 때 제가 오른 손바닥이 헤드면이라고 항상 생각하거든요. 많은 분들이 이제 끌고 온다 라고 해서 끌고 왔다.
네.
근데 오른 손바닥이 어디를 봐요?
네. 앞에 보고 있어요?
앞에 보고 있죠.
네.
근데 그 느낌을 밑으로 가져가는 거예요. 오른 손바닥 느낌을.
이거는 끝에 한번 중요하다고 말씀해 주신.
네. 근데 옛날에 뭘 받치라고
누웠을 때 이렇게.
맞아요.
하잖아요.
저 쟁반 받쳤다.
네, 쟁반 받쳐라.
쟁반.
근데 그 쟁반의 시대는 지났습니다. 음료를 쏟아야 돼요, 오히려. 근데 이게 제일 중요해가지고 슬라이스 나는 분들이 보면은 거의 다 그냥 오른손이 계속 열려만 와요. 2종 세트가 여기 붙이고 오른손바닥이.
열려. 야구네, 야구.
그렇죠. 근데 이게 조금 더 이게 아래로 써주면서 회전이 돼주면 그대로 와줄 텐데 오른손바닥이 정면만 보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느낌에 농구하듯이 아래로, 아래로.
들어. 어깨와 같이 내려주는 거네.
그렇죠. 분리를 같이 해주면서 내려준다. 이때 하체는 셋업 위치로만 와주면 돼요.
셋업 위치로. 그러면 공이 절대 슬라이스가 날 수가 없어요.
사실 저도 이거 연습을 좀 하고 싶은데 제가 사무실에 거의 있어가지고 사무실에서 이거 연습을 할 수가 없거든요. 요거 제가 오늘 갖고 왔는데 요걸 통해서 어깨 분리하는 거 연습하는 거.
네네. 아, 좋죠, 좋죠.
네, 사무실입니다. 여러분, 사무실을 예상을 하겠습니다.
여기 사무실이다. 네, 반대로 놓으셨어요.
아, 그래요? 네, 저도 처음, 네, 처음 이제 쓰려고 지금 쓰려고 갖고 온 거라서.
<laughs> 그래서 와, 뭔가 이상하다 했다. 네. 저도 진짜 연습 많이 하는 건데 사실 제가 이거 시합 때 아침에 이제 새벽 티업일 때 몸 풀고 나갈 때 썼었거든요.
오, 진짜 써본 적 있으세요?
네. 네, 이거 되게 괜찮아요. 몸 풀기도 좋고 기본적으로 이제 라인을 좀 똑바로 좀 면을 보내고 싶다. 백스윙 갔다가 내린다. 그래서 면이 이렇게 안 돼 있고 이렇게 여기서 회전.
이걸 툭툭 연습해 볼 수 있겠네, 혼자 그냥.
그렇죠. 세게 쳐도 상관은 없지만 사무실에서 세게 세게 풀스윙 하는 것보다는 가볍게 그냥 감만 잡자.
그렇지, 그렇지. 가볍게 몸 풀기 위한.
회전. 네. 딱 여기까지만 이렇게 툭툭 연습해 주셔도 연습장 가서 엄청 도움이 되죠.
골프에 미친 사람들은 이제 실내에서 빈스윙 계속 돌리고 있으니까, 제가 요새 그거 옛날에 똑딱이 있죠?
그렇죠.
그걸 돌리고 있거든요. 이거 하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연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게 빈스윙보다는 그래도 공을 쳐주는 게 좀 더 좋으니까 사무실에서 많이 이거 해보세요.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슬라이스 고치기 들어가 볼 텐데, 슬라이스 잡고 가볍게 쳐서 한 280, 한 900, 아, 290 나오면,
자, 900, 최초 900m 드라이버.
아, 너무 말렸다. <laughs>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슬라이스는 안 나요. 훅이 날 수는 있어요.
그러네요. 자, 배서부터.
겨드랑이 분리. 그렇죠.
아, 이게 슬라이스는 아니잖아요.
네, 페이드죠. 이건 페이드죠.
페이드, 페이드. 제가 한번 훅을 쳤더니 겁먹은 것 같아요.
훅은 두렵지 않다면서요. 네, 네.
아, 두렵지 않죠, 두렵지.
<laughs>
아, 잠깐만.
잔소리를 하게 하지 마세요.
네.
근데 방금 무슨 샷이야 이거?
생각이 많아요, 생각이.
아, 생각이 좀 많았어요?
아, 이게 잡히지도 않았어.
이런 것도 좋아해요. 벽 같은 데 이렇게 가서 이렇게 딱 붙여놓고 회전해줘서 팔을 이렇게 내리는 거야. 그 벽을 이렇게 쓸어서. 그렇죠. 네, 임팩트까지만 느낌에 쓸어서. 그렇죠. 다운스윙이 이런 느낌을 가지는 거지. 근데 다들 해놓고 이렇게 오는 거예요. 슬라이스.
아, 이렇게.
네, 그게 아니라 손바닥이. 그렇죠. 손바닥이 벽을 쓴다는 느낌으로.
오케이, 오케이.
느낌 확실히 오죠?
예.
벽에서 하니까.
오케이, 이 느낌 살려서.
오케이. 그렇지. 근데 어떠세요? 느낌이?
손에 공간이 생겼 느낌?
맞아요. 공간이 생긴 느낌. 공간이 생겨야 돼요. 그래서 이게 겨드랑이 붙어 다니면은 백스윙 가서 붙기 때문에 헤드가 너무 가까워져요.
손에.
그러니까 원이 없어. 근데 떼면은 넓어지죠.
그러네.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야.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사실 손만 이렇게 돌려도 하체는 다 돌아요. 그래서 하체에 너무 집중 안 하셔도 된다. 오케이. 오케이. Good! 이쁜 드로우.
괜찮아요?
네. 근데 약간 위에 맞아서 좀 거리가 덜 나갔지만 이런 느낌으로 쳐주시면 좋다니까요, 이거.
나쁘지 않은데요? 근데 진짜 프로님 말씀하신 내리는 거는 슬라이스가 심한 사람들은 무조건 해야 될 것 같고, 어깨를 좀 분리해서 위아래 움직임을 좀 갖고 가는 거는 알아야 되는 좀 움직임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이게 팔이 활성화가 돼야 되는데 자꾸 몸에만 집중이 너무 돼 있어요. 프로들이 뭐 지면발부터 뭐 하체 회전이 어쨌든 뭐 많이 됐고 이런 걸 신경 쓰시는데 결국 헤드가 공을 칠 건데 자꾸 몸에만 집중을 너무 하시는 거죠.
Good. 오케이!
오케이!
이쁜 드로우.
네, 가볍게 쳤는데 지금.
가볍게. 오! 잡았어, 잡았어.
아, 이런 느낌.
네, 이런 느낌. 가볍게. 분리, 분리.
오늘 드라이버 슬라이스 고치기를 배웠는데 진짜 제가 이거를 치면서 배우면서 점점 슬라이스 확률이 낮아지고 있는데 이제 훅이 또 <laughs>
네. 제가 그래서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똑바로 치는 건 조금 어렵지만 공을 휘게 치는 건 생각보다 쉬워요. 그래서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이 진짜 단순하게 늦으면서 열려 맞는 거니까 반대 반응을 좀 해주시면, 제가 알려드린 느낌으로 치시면 슬라이스는 잡히지 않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늘 진짜 이 드라이버 슬라이스 편의 마무리로 하나의 또 요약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해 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하체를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공 임팩트에 맞는 손 느낌을 조금 더 살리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체도 하체지만 프로님 말씀했듯이 상체의 느낌을 잘 활용해야 된다.
네. 네. 네, 그렇죠.
마무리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마이쮸리쮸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도 이제 오랫동안 업로드를 안 했다가 이제 새로운 콘텐츠 많이 시도해 볼 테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프로님이 또 개인적인 실력도 좋으시지만 다양한 아이디어와 네트워크를 활용한 정말 골프에서 다양한 컨텐츠를 이제 만들 계획이니 많이 방문해서 댓글도 남겨주시고 구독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